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마지막 영상이네요. 마지막 영상 올리고 천만쌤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쉬야죠. 피곤할 텐데 푹 쉬면서 또 피로도 떨쳐내고 내일 금요일 또 맞이해야지 않겠습니까? 이제 11월의 마지막 금요일이네요. 마지막 금요일. 이제 12월이 다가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캐롤도 들리고 신나는 12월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좀 아쉽기도 해요. 좀 부족함도 많고 그렇습니다. 이 투자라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생각하는 것만큼 돈 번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다들 뭐 욕심은 많이 벌고 싶죠. 근데 그 욕심만큼 채워지지 않아서가 문제죠. 욕심을 조금 줄이면 되는데 또 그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하여튼 여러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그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그 시장의 예상을 깼어요. 깜짝 금리 인하에 나섰습니다. 깜짝 금리 인하. 국채 금리가 이제 급락을 했고, 국채 가격이 그만큼 올랐다는 그런 의미겠죠. 상대적으로 주식이 매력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신호이지만은 28일 날 코스피 지수랑 코스닥 지수 모두 소폭으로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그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린 이유가 성장 둔화라는 점이 투자를 망설이게 한 것 같아요. 망설이게 했다. 코스피 지수는 이날 2504.67로 마감을 했고 전날보다 1.61포인트 올랐네요. 거래대금은 7조 3,714억 원에 그쳤는데 지난 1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4,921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요. 기관과 개인들이 각각 3,391억, 784억 정도 매수 우위를 좀 보였습니다. 오늘은 개장 직후에 2,500선을 내줬던 코스피가 한국은행 금통위가 기준금리를 연 3%로 0.25% 내리기로 하다 보니 2513.63까지 반등을 했고, 보통 금리 인하는 주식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유동성이 늘고 예금이나 채권 등 안전자산에 비해서 위험자산인 주식의 기대 수익률이 높아져서 그렇겠죠. 하지만 코스피는 상승폭을 지키지 못하네요. 보합권에서 등락을 반복했고 투자자들이 금리를 내린 이후에 더 주목을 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한국은행은 오늘 25년 GDP 성장률을 1.9%로 전망을 합니다. 지난 8월 전망치는 물론이고 잠재 성장률도 밑도는 수준인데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 효과를 고려해도 26년 GDP 성장률을 1.8% 내다봤죠.
이 마이너스 GDP 그 갭이죠. 갭이 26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본 것인데 한국은행이 이제 인식하는 경제 성장에 대한 그 하방 리스크 위험은 충격 수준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네요. 그리고 금통위 위원 다수가 기존 판단을 바꿔야 하는 소신을 발휘해서 연속 인하를 단행했고 경기의 하방 위험에 대한 우려가 커졌고 대응의 의지도 강해졌음을 방증한다고 합니다. 다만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 부양 의지를 표명했다는 점에서 국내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한국 증시가 부진했던 이유 중 하나가 재정 통화 정책의 부재였습니다. 전날 반도체 산업 부양책 등과 함께 이날 금리 인하 단행으로 경기 회복 기대 심리를 자극할 수 있을 거라고 한 거죠. 이렇게 금리 인하에 따라서 수혜업종으로 분류되는 바이오주의 주가는 강세를 보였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13거래일 만에 황제주 자리를 찾았네요. 황제주 자리를 되찾았다. 셀트리온 4% 넘게 올랐고 반대로 미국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반도체 종목의 주가가 조정을 겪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과 하이닉스는 결국은 약세를 보였다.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전날보다 2.39포인트 올라서 694.39로 장을 마쳤고 코스닥에서도 외국인들이 826억 팔았네요. 개인들은 720억, 기관 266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리가켐바이오 등 하여튼 전날보다 높은 가격의 주식이 거래됐고 알테오젠, HLB, 휴젤, 클래시스 등은 약세였습니다. 오늘 영국은 좀 오릅니다. 0.2%, 프랑스 0.8% 좋은 흐름 보이네요. 독일도 0.84% 오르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계속 빠져요. 지금 또 계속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또 빌빌거리는 그런 <laughs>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오를 듯 하면 빠지고 참 힘듭니다. 좀 계속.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긴 시간이죠. 벌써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빌빌거리고 있는데 이때가 어찌 보면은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때 가장 열심히 모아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환율을 보니까 미국 달러는 1396.5원입니다. 3.5원 올랐네요. 달러 일본엔 151.42엔, 유가는 68.72달러. 일본 엔화는 919.26원, 유로화 1471.84, 중국 위안화는 192.41원, 유로 달러는 1.0559달러네요. 휘발유 1639.5원, 국제금값 2639.9달러, 국내는 11만 8771.44원입니다.
미국 국채 10년물은 4.261이네요. 지금 4.261 가리키고 있고요. 현재 선물을 보니까 다우지수가 0.07% 소폭 오르고 있고 S&P 0.12, 나스닥 0.1, 러셀은 0.31% 오르고 있습니다. 소폭 오르고 있다는 거죠. 우리 삼성전자는 55,500원입니다. 현재 55,500원, 1.42% 정도 빠지고 있는데 하여튼 좀 더 올랐으면 하는데 좀 힘이 없죠. 힘이 없어요. 아직까지 뭐 보조금 관련된 그런 소식도 별로 좋지도 않고 요번에 이번 인사 했는데 그렇게 막 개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뭔가 새로움이 좀 부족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여튼 뭐 열심히 하겠지만은 뭔가 새로움을 보여줘야 돼. 혁신의 자세, 뼈를 깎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주가가 오를 수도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당분간 좀 여러분 주가 오르기 힘들 거예요, 여러분. 그냥 5만 5천 원에서 한 6만 원 사이, 이 사이에서 놀 것 같아요. 좀 오를 수도 있겠죠. 기분 좋을 때 뭐 3% 정도 오를 수도 있지만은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또 3% 정도 빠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47,750원에서 지금 현재 횡보하고 있습니다. 어떤 삼성전자 본주랑 우선주하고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당히 힘없는 모습을 계속 연출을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그 반도체 관련된 안 좋은 이야기를 자꾸 내뱉다 보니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힘들어요. 저쪽에서 뭐 재채기 하면은 우리는 거의 뭐 독감 수준이야. 빨리 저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뭔가 좀 보여줘야겠죠. 그 반도체에 대한 것들을 한번 확실하게 결정을 지어줘야지만이 좀 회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불확실성이 좀 제거돼야 돼요. 불확실성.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수익을 내는 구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좀 그냥 좀 내려놓고 그냥 마음 편하게 기다려 봅시다. 이 어려운 시기를 좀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냥 잘 견뎌내는 거고 지금은 막 투자하고 막 몰빵 때리고 할 시기는 아닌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여러분들이 뭐 잘하니까 한번 여러분 방식대로 해보세요. 여러분의 투자 원칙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남의 이야기 듣고 하는 것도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여튼 상당히 좀 어지럽고 혼란스럽다. 그 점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뵙도록 해요. Good night.